와, 이거 케일을 안 집어? 우승이다. 고라파동 우승 확정. 오, 야 진짜, 야 이거 미쳤다. 가자. 이거 static 각이다 이건. 야 박아 박아. 야 다 넣어 다 넣어. <laughs> 미리 넣어 미리 넣어. 이 판은 렙업 위주로 갈게요. 이거 바로 레벨업해서 이것까지. 와우, 미쳤는데? 말파랑 직스는 팔고 이거 하나 사줄게요. 오. 응, 진덱 약해. 바로 이겨주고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역시 사람은 휴식이 필요한 거를 절실히 느꼈어요. 어쨌든 이거 이용해서 계속 연승 달립시다. 계속 개꿀. 나이스. 오케이, 자야 이성 나왔고 피오라랑 바꿔줍시다. 소나는 안 사고 그분은 아웃하고, 여기도 조금 빌런이긴 한데 이거는 진짜 그냥 무조건 사코우주에서는 어떤 템을 갖고 있더라도 그냥 케일 집는 게 베스트예요. 그거 따라잡을 수 없어요. 케일의 성능 자체가 너무 넘사벽입니다. 이겨주고 곡곡 믿고 있었다고. 야 검사 잘 뜨네요. 너무 좋은데? 이거 팔고 그냥 바로 two static 갈게요. 야 이거 6레벨 6검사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laughs> 레벨업을 한번 하고 모데로 탱킹력을 더해줍시다. 와, static들에 다 죽은 거 실화냐? 세계관 최강자의 싸움이다. 케일한테 static이 좋은 이유가 변신을 빨리 하는 게 엄청나게 큰 메리트죠. 아무래도. 이거 너무 넣고 싶은데? 너무 넣고 싶거든요 이거 발키리. 아 이거 진짜 피백 우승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거 정말 할만한 것 같아서 내가 하는 거야. 뒷라인 static으로 녹이고 하면 되죠. 바이.
이 행성에 퍼진 추잡한 법.
와우, 야 이거 돈도 근데 좋아. 천상까지만 한 개 딱 나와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천상 안 나오나?
괴물을 상대하기.
안 나오네. 좀만 더 굴려볼까? 마지막 reroll이죠? 까비! 한 번만 더. 오케이, 천상 넣었고요. 이거는 돌린 의미가 있었다. 이 카사딘이 버프돼서 초반에 활용하면 매우 좋기 때문에 이거 이대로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Good. 이대로 갑시다. 이대로. 그램용으로 자야 던져놓고 지금은 레오나가 어느정도 탱해주고 약간 카사딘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패치의 약간 최대의 그 사람들이 모르는 꿀? 다 알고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오케이. 야스오이성. 와, 여기 좀 세다. 여기 진짜 좀 센데? 여기 질만한데? 충분히? 아! 입이 방정이지. 이 타이밍에 1일 2성은 좀 아니지 않니? 3static 가나연? <laughs> 오!
스스로를 지키시오.
잘가. 케일까지. 여기 미래에 매우 케일을 한 번에 죽일 만한 아주 위협적인 아이라서 지금 미리 때려 놓을게요, 많이. 후반에 이거 좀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야스오로 근데 신드라 저격하면 되긴 해. 오케이, 레벨업만 계속 할게요. 여기도 와, 야, 나 빼고 4코 이상 다 찍고 있어. 아, 무장해제 너무 개꿀이죠, 이거? 진짜 이거 카사딘 쓰면은 중반 그냥 넘어갈 수 있어. 6건 빨리 가고 싶다. 쉔 사고 이거는 레벨만만 계속 합시다. 지금 당장은 좀 버려놔도 될 것 같고. 확실하게 운영할게요, 이거는. 난 확실하니까. 천상 없으니까 확실히 피흡이 조금 아쉽다. 20원? 다음 턴에 레벨업 합시다. 다음 턴. 여기는 아직 진을 못 뽑았네요, 다행히. 50 바로 컷. 응, 수은. 수은 바로 컷. <laughs> 아, 딱 여기서 레벨업 타이밍이었는데 너무 아쉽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죠. 미친 reroll. 근데 이번 판에 그러니까 수은을 바로 준 이유가 가인 안 기다리고 이번 판에 좀 CC가 많더라고. 전체적으로 보니까 메이지도 있고 CC가 좀 있어 보여서 이거 수은 케일만 가면은 이길 것 같아서 이렇게 갔어요. 확실히 그 8렙의 2조합, 6검사 2발키리 딱 2000상 2조합이 제일 무난하고 센 것 같아. 까비. 아, 룰루 너무 좋죠. 여기서 이렐리아 떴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렐리아 안 뜬 거 너무 아쉽다. 구원 쉔. 쉔이 어차피 이거 진 막아주거든요. 그냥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 쉔이 한 방에 안 터져요. 한 대 맞으면 무조건 궁 씁니다.
아, 좀 까다롭더라고 전체적으로 보니까. CC가 많아. 가엔도 좋긴 한데 가엔까지 그냥 안 기다렸죠? 나이스. 아, 이미 순방을 한 것 같은데? 핫! 핫! 이렐리아 뜨는 상상 잠깐 해봄. 이거 이렐 넣으면 마나 탈자까지 돼가지고 룰루를 모르겠다. 나는 개인적으로 천상을 완제품으로 짓고 4천상까지 하고 싶은데? 아, 이런 덱들 너무 싫어요.
희망을 가지세요.
끔찍하죠. 원딜들한테는 지옥이지 어떻게 보면. 하지만 <laughs> 어떡하누, 뒷라인이 다 쓸렸는데 방법이 없지. 아, 가볍게 이겨줍니다. 오, 템이 너무 아쉽죠? 한두 번만 reroll 해보고 레벨업 할게요. 오케이, 레벨업으로 갑시다. 그 각을 노려야 되나? 자야한테 최후의 속삭임 줘가지고 좀 시너지상을 노릴까? 어차피 카인 살아나는 동안 내가 뒷라인 다 녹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없어. 좀 메카가 앞에서 못 버텨줘요. 이게 육검 상대로 바로 녹았죠? 아, 신드라 한 개 뜨면 삼성인데. 와, 아쉽겠다. 레벨업 계속 갑시다. 최후의 속삭임 자야. 자야. 쉔이 좀 많이 버텨줘야 돼요. 이거 이렐리아 때리는 거 많이 버텼죠, 이 정도면은. 와, 야, 이거 에코가 궁도 쓰기 전에 잡았어. 나이스. 아, 계속 레벨업 합시다. 굳이 막 이렐 찾으려고 하지 말고. 와, 여기 미포이성 조금 까다롭다. 까다로운 척 해봤어. 아, 근데 진짜 static 성능, 아, 그니까 static 케일이 사기인가? 그냥 전체적으로 성능이 진짜 좋다. 구원 2개? 이제 좀 굴려야죠.
숨거나 말거나.
와, 정말 뭐가 안 뜨는데? 아이까지 줄게요. 아니다, 야스오한테 주는 게 더 좋겠다. 주요 기물 저격이랑 야스오가 궁 때문에 조금 늦게 찍을 것 같거든? 와, 이거 진덱도 쉽게 못 이깁니다. 이건 쉔을 왼쪽 배치했으면 이길만 했을 것 같아. 여기는 배치로 이길 수 있어. 한 번만 reroll 해볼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나 마나약탈자 없는 거 너무 아쉽다. 이거 마나약탈자 있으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마나약탈자가 없어가지고 아, 너무 아쉽네요. 케일 이 사람이 죽고 찾으면 돼요. 오케이, 좋아. 쉔 위치가 진짜 중요하겠네 이거는. 진이 왼쪽 오른쪽에 각각 있어가지고 까다롭네. 아다못해 서풍 하나만 먹었어도 정말 괜찮았을 텐데. 와, 밀리는 것 같은데 그 앞라인 한번 녹이니까 그냥 밀고 가죠. 나도 이거 근데 지는 줄 알았어. 다행이다. 보낼 것 같은데? 와우, 나이스. 한 번만 굴려볼까? 배치는 여기 보면은 진 상대로 여기 오른쪽 배치해야 돼요. 이길만 할라나? 여긴 이길만 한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운이 없었다. 어우, 어차피 체력 여유 있으니까 이거 뻐길게요. 여기 만날 차례거든. 애쉬도 녹여야 되고 진도 녹여야 되는데, 룰루는 쓰레쉬가 데리고 오게 만들 거예요. 아니면은 뭐 이성 찍으면 카사딘이랑 바꿀 수도 있고요. 상성이 좋지 않은걸? 마스포춘?
저 혼돈의
아, 케일 못 사는데 괜히 샀다. 쉔이 일단은 배치 잘해가지고 진 딜로스 잘 내긴 했거든요. 룰루도 잘 데리고 왔고 배치로 이긴 것 같은데? 역시 배치 차이. 여기서 변수 하나 추가. 이거 블리츠로 끌고 올게요. 아, 이거 조금 실수했어요. 이거 블리츠 사면 안 됐는데. 그냥 잠그고 블리츠를 나중에 샀어야 되는데. 그 쉔을 진이랑 마주치게 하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이길 거예요. 아, 바꿨네. 이거 질 수도 있겠다. 배치 바꿨거든. 어? 야, 블리츠 신의 한 수. 와, 블리츠 신의 한 수 인정합니까? 아, nice. 제제. 이런 변수 봐야지. 그래야 티어 오르지.